패션에 관심이 없는 친구가 제게 물어봅니다. 야, 편한 바지 추천 좀. 아, 이건 어때? 야, 나도. 그러면 이런 것도 괜찮아. 야, 나도. 아이씨. 알았어. 기다려봐. 패션을 좋아하시는 패션을 좋아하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성향에 따라 다양한 바지를 찾습니다. 패션에 관심 없는 친구는 합리적인 가격, 관심이 조금 있는 친구는 적당한 멋, 관심이 많은 친구는 숨겨진 보물. 각각 다른 목적을 갖고 있고 세상에 그런 바지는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주제는 편한 바지입니다. 그리고 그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옷에 관심이 많던 적던 하나 정도는 관심이 갈 만한 4가지 바지 준비했습니다. 옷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이 중 2개 혹은 3개를 이미 아실 겁니다. 근데 이건 오히려 옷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 알 수도 있죠. 제 예상은 옷을 좋아하는 분들은 저렴한 게, 옷에 관심 없는 분들은 오히려 비싼 게 땡기실 수도 있을 겁니다. 낡을 때까지 입고 다시 사고 싶을 만한 4가지 편한 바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추천하는 기준 빨리 말씀드릴게요. 허리에 밴딩이 있는가, 착용감이 편한가, 기장수선이 필요 없는가, 컨버스 반스랑 어울리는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계속 출시되는 바지인가. 낡을 때까지 입고 다시 살 데 없으면 안 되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브랜드부터 보겠습니다. 무인양품, 40년 넘게 생활용품을 판매해온 일본 브랜드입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거기 다이소 같은데 아님? 먹을 것도 팔고 가구도 팔고 프라이팬, 젓가락, 청소용품, 네, 생활용품 전문 샵입니다. 거기서 만드는 옷이 괜찮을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옷에 관심 있는 사람들 중 유니클로는 안 사도 무인양품을 사는 사람은 꽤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생각보다 엄청나게 다양한 옷이 있는데 이 중에 딱 하나만 가져왔습니다. 워싱 데님 이지 팬츠입니다. 아프리카 자연에서 자란 면 100% 데님 소재로 낙낙하게 만들어 면 100% 데님 소재로 낙낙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핏은 낙낙합니다. 바지만 보면 이렇게 성의 없을 수 있는가 싶지만 은근히 재밌습니다. 컨버스랑 신어보면 꽤 어울리죠. 근데 여기서 롤업을 하면 또 다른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청바지와 비교해 볼게요. 하나는 빡빡한 거, 하나는 물렁한 겁니다. 롤업 해보면 이 모습 익숙하시죠? 근데 무인양품의 청바지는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원단의 힘이 약해서 부드러운 느낌이 들죠. 롤업을 한 번 하면 이런 느낌, 두 번 하면 이렇게 자연스럽습니다. 컨버스 로우나 반스와 신을 때는 양말이 보이니 신경 쓰는 재미도 있겠죠. 아, 근데 이건 기장을 수선한 게 아닙니다. 원래 짧게 나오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머니는 사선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편한 바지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청바지처럼 일자로 되어 있는 주머니는 손을 넣거나 물건을 꺼내기도 조금 불편하니까요. 사실 원단만 데님이지 청바지의 디테일을 전부 빼버렸습니다. 주머니, 리벳, 요크, 지퍼, 지퍼 덮개, 심지어 바느질도 잘 보이지 않게 만들었죠. 엄청 단순하지만 특유의 색감과 핏 덕분에 손이 자주 가는 바지입니다. 데님 말고 다른 원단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은 4만원, 공식 홈페이지나 매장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매하지 마시고 나중에 지나가다 무지 매장이 보일 때 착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폴로 랄프로렌. 랄프로렌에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옷이 많습니다. 꽈배기 니트, 카라티, 셔츠, 맨투맨, 자켓. 근데 이 바지는 은근히 숨겨진 것 같더라고요. 랄프로렌 바지 하면 대부분 chino 팬츠를 꼽을 겁니다. 뭐 좋은 바지죠. 근데 오늘의 주제는 편한 바지, 폴로의 가장 편한 발명품 프렙스터입니다. 프렙스터는 반바지와 긴 바지 버전이 있는데 반바지는 꽤 유명하죠. 제가 준비한 건 긴 바지입니다. 허리는 밴딩, 신축성이 있는 원단. 사실 이 두 가지만 있어도 편한 바지가 됩니다. 근데 왜 하필 프렙스터일까요? 비싼 브랜드도 보세도 신축성 있는 밴딩 팬츠는 많은데 말이죠. 그 이유는 바로 보기 좋기 때문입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핏을 보면 허벅지는 적당히 넓고 아래로 점점 좁아지는 tapered fit입니다. 이게 프렙스터를 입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뭐요? Tapered fit 바지는 엄청 많잖아. 그러면 바지의 설계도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주 그지같이 생겼죠. 이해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걸 잘라서 이렇게 붙여서 바지를 만드는 건데 여기 라인을 보면 곡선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곡선을 이렇게 그리냐 이렇게 그리냐에 따라 바지 핏뿐만 아니라 착용감도 달라질 겁니다. 나머지 수치들도 어떻게 세팅하냐에 따라 핏이 바뀌겠죠. 그러니까 이 설계도는 바지의 레시피 같은 것입니다. 프렙스터는 편할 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고 라인도 예쁜 좋은 레시피를 갖고 있죠. 디테일도 좀 볼까요? 보통 밴딩 팬츠는 이렇게 구멍만 뚫어놓는데 프렙스터는 아일렛을 박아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이렇게 동그란 스트링보다 납작한 디자인을 더 좋아합니다. 가운데는 지퍼가 없는데도 굳이 필요 없는 디테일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위를 가리면 마치 밴딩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을 주죠. 뭐 보인다고 해도 물론 괜찮지만 이 디테일 하나가 주는 이미지는 꽤 큽니다. 아, 컨버스랑 반스 어울리는지 봐야죠. 핏은 두 가지로 slim tapered, classic fit이 있는데 클래식 핏도 일반 chino보다는 더 슬림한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렙스터는 항상 나오는 디자인이며 새로운 소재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베이지와 네이비는 계속 나옵니다. 공식 홈페이지나 무신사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네이버에 폴로 프렙스터라고 검색하시면 구매 대행 업자들도 나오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라미치, 미국에서 시작된 암벽 등반 브랜드입니다. 근데 여러분 주변에 암벽 등반하는 사람이 있나요? 적어도 제 주변엔 없습니다. 근데 이 바지는 꽤 많이 팔립니다. 왜일까요? 약 50년 전 미국 거대한 바위를 올라가는 암벽 등반이 유행입니다. 잠깐, 역사는 나중에 따로 다룰게요. 오늘은 세 줄로 요약하겠습니다. 1. 암벽 등반용 바지 개발함. 2. 그게 너무 편하고 실용적이라 너도 나도 입음. 3. 패션성이 들어감. 끝. 자, 바지 볼게요. 일단 핏은 정말 다양한데 그 중에 가장 기본을 보겠습니다. 겉에서 볼 땐 그냥 여유로운 핏이지만 움직이는 순간 이 바지가 되게 편하다는 게 느껴집니다. 일단 가랑이에 덧댄 이 여유분, 이것 덕분에 다리를 찢기가 편합니다. 일상에서 이럴 일이 뭐가 있겠냐 싶겠지만 걸을 때도 계단을 오를 때도 따릉이를 탈 때도 가랑이는 조금씩 찢어지죠. 이 활동성 때문에 입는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으며 그라미치의 상징 중 하나인 이 벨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잠그기도 풀기도 쉬운데 허리 조절이 한 손으로 가능하죠. 끈 정리를 위한 벨트 고리가 있지만 이렇게 꺼낸 모습도 그라미치 바지의 매력입니다. 그 끝에는 로고가 달려있는데 이 디자인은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패션 브랜드에서 클라이밍 팬츠를 만들면 비슷한 모습으로 디자인하죠. 근데 그라미치가 원조인지는 정확하진 않습니다. 주머니는 사선으로 되어 있어 손을 넣기 편한데 굉장히 넓습니다. 예전에 등반가들이 필요한 게 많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건 뭐 그러려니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 불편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뒷주머니에 찍찍이 벨크로인데요. 이게 물건을 꺼내려고 하면 손이 한번 걸려서 귀찮습니다. 등반하는 사람들 보면 뒷주머니에 있는 거 다 떨어지겠죠. 그걸 막기 위해서인 것 같은데 저는 조금 거슬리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컨버스와도 잘 어울리고 반스랑도 괜찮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바지는 스트리트 패션에서도 많이 이용됐거든요. 종류별로 디테일과 핏이 조금씩 다른데 바지 기장도 전부 다릅니다. 대체로 짧은 편이긴 하지만 확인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단은 치노, 데님, 캔버스, 코듀로이 엄청나게 다양한데 신축성이 있기도 없기도 합니다. 폴리우레탄이 들어간 건 신축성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등산할 때 자주 입는데 그럴 분들은 꼭 신축성이 있는 걸 권장합니다. 가격은 10만원대 초반에서 중반 정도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취급하는 매장도 꽤 많으니 입어보는 걸 권장합니다. 근데 입으면 참기 힘들 겁니다. 니들스, 이 나비 로고의 주인공이죠. 일본의 패션 브랜드입니다. 옷 좋아하는 분들은 아마 트랙 팬츠 생각하셨겠지만 제가 준비한 건 이 string fatigue 팬츠입니다. 밴딩은 없고 스트링만 달려있죠. 아마 fatigue 팬츠 중에는 가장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fatigue 팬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죠. 7초 안에 설명드릴게요. 옛날 미군에서 입었던 군복 바지인데 네모난 큰 주머니를 겉에서 붙였고 옆쪽에는 허리를 조절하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너무 유명한 바지라서 이 모습 그대로 만들기도 하고 디자인을 넣어서 변형하기도 하죠. 니들스의 fatigue는 변형한 쪽입니다. 겉에서 보이는 변형은 허리에 들어간 스트링 정도가 보이죠. 근데 이거 하나로 바지가 편해지진 않습니다. fatigue 팬츠의 원형, 그러니까 실제 미군이 입었던 모델을 잠깐 볼게요. 이건 조금 불편합니다. 밑위도 길고 원단도 뻑뻑하고 실루엣은 여유로워 보이지만 실제로 입으면 편하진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설계 때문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본따서 만든 바지들은 조금씩 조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의 착용감은 평범한 정도이지 편한 정도까진 아닌데요. 니들스는 꽤 편합니다. 일단 fatigue 팬츠가 불편한 이유는 원단 때문이 큽니다. 대체로 이 백사틴이라는 원단을 사용하는데 보통 뻑뻑한 종류를 사용합니다. 원래 미군 fatigue가 뻑뻑하거든요. 질기고 내구도가 좋은 장점이 있겠지만 착용감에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니들스의 바지도 백사틴 조직은 사용하지만 힘이 약한 종류를 사용합니다. 밀리터리의 거친 맛은 덜하지만 활동성은 부드럽죠. 핏은 스트레이트인데 막상 입으면 아래로 살짝 넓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무릎 쪽은 앞으로 나오는데 밑단은 옆으로 퍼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 물론 부츠컷처럼 막 퍼지는 정도는 아닙니다. 근데 이 밑단은 조절이 가능한 스트링이 있습니다. 이게 다른 fatigue 팬츠와의 차이점이자 매력이죠. 일단 컨버스나 반스와 신어볼게요. 나쁘지 않죠. 근데 이렇게 스트링을 조이면 아주 다른 느낌을 내는데 컨버스나 반스뿐만 아니라 부츠와 신어도 꽤 재밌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왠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 스트링을 조여도 바지가 조금씩 내려갑니다. 저는 내려가서 루즈해지는 느낌도 좋아하지만 구매하실 생각이라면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체형이 이상한 걸 수도 있으니 경험하신 전문가, 고수분들 댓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이즈가 크게 나오는 편입니다. 제가 허리 31에서 32인치를 입는데 이것도 사이즈가 S인데 살짝 큽니다. 사이즈 꼭 확인해보세요. 발매가는 20,900엔, 편집샵이나 무신사에서도 판매합니다. 근데 니들스에는 HD fatigue 팬츠라는 바지도 나오는데요. 이건 지금까지 말씀드린 string fatigue와는 핏이 다릅니다. HD는 희자대로의 약자라는데 해석하면 무릎이 튀어나온 형태라고 합니다. 밑단과 허벅지에 다트를 넣어 핏을 잡아 벌룬 팬츠 느낌을 주는데 완전 다른 느낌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4가지 바지는 끝났습니다. 원래 후보에 넣으려고 했던 바지도 잠깐 보여드리면 나이키에서 나온 바지인데 편하고 디테일도 재밌지만 계속 출시되는 건 아니라 뺐습니다. 이 외에도 후보군이 몇 개 있었지만 단 하나가 걸렸습니다. 계속 출시되는 바지인가? 그런 바지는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제가 잘 모르기 때문도 있겠지만 매번 나오는데 항상 사랑받기도 어려울 겁니다. 그러니 계속 출시된다는 건 그만큼 매력이 있다는 거겠죠. 오늘 바지들 중에 관심이 생긴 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성향이 다른 두 명의 사람은 각자 다른 시야를 갖고 있습니다. 한 명은 SPA 브랜드, 한 명은 헤리티지가 있는 브랜드, 그리고 이 두 사람은 각자 자기의 세상에 빠져 있기도 합니다. 서로의 세상을 궁금해하지 않죠. 근데 가끔은 둘러봐도 재밌습니다. 유니클로 바지만 입던 사람이 40만원짜리 팬츠를 입었을 때, 명품만 입던 사람이 무인양품 바지를 입었을 때 그 느낌은 새로운 영감, 새로운 시야를 줄 수도 있죠. 여러분의 성향과 여러분의 세상을 응원하며 저는 다음에 재밌는 패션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셨다면 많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